미래세대 타깃 뉴미디어 스타트업 뉴즈의 김가연 대표입니다. 어, 먼저 정말 그 청년 실업 문제와 지금 이 창업 생태계 문제에 대해서 정말 한정수 작가님께서 정말 깊이 있게 고민하신 것 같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현재 지금 칠십이만 실업자 청년들의 가장 큰 이제 원인 중에 하나는 뭔가 도전하기가 무섭고 실패가 두려워서 음. 다시 재기하기가 무서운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 정책 제안으로 크게 두 가지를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이 청년들이 성인이 되기 이전 중학생 때 고등학생, 학생, 학생 시절에 린 스타트업 부트캠프나 창업 캠프와 같이 학창 시절부터 이렇게 창업의 경험과 실패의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이런 인프라가 구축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작하기 전에 변우석 학생에게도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요. 창업 캠프에서 실제로 창업을 경험해봤었던 그 경험이 음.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등학생 때 뭔가 내가 도전하고 실패해도 괜찮다라는 시기에는 이런 도전의 경험을 많이 쌓고 지금 어, 이런 실패에 대한 낙인이 두려운 청년 세대들에게는 아까 전에 장관님께서 말씀 주셨던 이 성실 실패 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실제로 지금 실리콘밸리와 해외에서는 good fail, good fail 제도라고 해서 실제로 좋은 실패 케이스를 이렇게 같이 축제의 장으로 공유하고 또 failcon이라고 해서 어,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들이 서로의 실패 경험을 축제의 장처럼 나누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실패의 경험이 용인되는 어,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스타트업 창업가들이 좀 우울증이라던가 이런 스트레스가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제안을 드리자면 실패 경력서라고 이제 워딩을 써주신 부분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청년들이 실패라는 단어를 두려워하기 음. 때문에 good fail 제도라던가 good fail 인증 이런 식으로 그들의 도전이 의미가 의미가 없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조금만 워딩을 조금 good fail로 어, 바꿔봐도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테크 창업 같은 경우도 실제로 문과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아까 음. 로컬 창업과 테크 창업 둘 중에서 기회를 얻기가 좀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충분히 문과생 중에서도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이런 자질이 있는 청년들이 많이 있는데 이 테크 창업의 이 개념을 에이아이를 활용한 뭐 콘텐츠 뭐 제작이라던가 조금만 이 범위를 문과생들도 도전할 수 있게 넓혀주신다면 어, 훨씬 지금 이 청년들에게 의미 있는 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음. <laughs> 에이아이 literacy 교육이 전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실제로 대학생들을 좀 창업 교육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에이아이 툴을 구독하는 것도 부담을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아이 tool 바우처라든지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가 있는 친구들이 에이아이 이제 구독을 조금 지원을 받아서 뭔가 도전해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literacy 바우처에 꼭 소프트웨어적인 것이 적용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게요. 실제로 지금 미국이나 해외에서는 이제 에이아이 정신병이라고 해서 에이아이로 인해서 너무 확증 편향, 하나에 쏠리는, 어떻게 보면 대통령께서 말씀 주셨던 양극화에 이런 문제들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창업을 할 때에도 단순히 기술적인, 도구적인 이런 교육뿐만이 아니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소프트웨어적인 이런 literacy 교육까지 같이 이루어진다면 훨씬 의미 있는 어, 아이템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감사합니다.
요 중소기업부 장관님이 자주 저기 그 토의를 하면 재밌겠는데?
사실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그 자문단을 만들어서 기획을 같이 할 예정이긴 합니다.
음,
네.
음, 그때 같이 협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김가혁 선생?
네.
네, 어, 김가혁 대표 말씀 중에 제가 이렇게 하나 코멘트를 좀 더 붙이면, 그 저희 우리 세대, 우리 세대에서는 유행을 했는데 요즘은 그 얘기하면은 큰일 나는 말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네? 그 다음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거 있잖아요. 근데 요즘 그러면 이 자, 잘못하면 빰만수가 있죠. 근데 실, 이 말이 그러니까 실패의 경험이라고 하는 거, 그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사실 우리 선제, 선대들, 선조들은 아는 거죠. 근데 그 사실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이 실패해보지 않으면 정말 위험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거기서 사실 엄청난 자극도 생기고, 사실은 우리가 여러 가지 교육 학습을 받는데 체험 학습이 최고의 학습이거든요. 직접 부딪혀 보는 거. 근데 이게 지금, 근데 요즘은 한번 기회도 잘 없고, 도전해 볼 기회도 별로 없고, 실패하면 빚덩어리 되거나 아니면 소위 루저로 찍혀가지고, 예, 반드시 정말 일발필살의 기회만 해야지 실패할까 하면 안 된다. 이런 강박관념도 생긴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않게 만드는 게 정말로 중요하고, 어, 그래서 우리 중소기업부 장관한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실패라고 하는 게 그렇게 고통스럽거나 아니면 뭐 그 전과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 경험이고, 어, 이거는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이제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좀 과감하게 도전하고 실패하면 툭툭 털고 다시 또 새롭게 출발할 수 있고, 또 그걸 옆에서도 당연시 여기고 똑같은 조건이라면 경험 많은 사람, 즉 실패 많이 한 사람에게 기회를 주고, 그래야 도전하는 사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